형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신 거룩한 이 밤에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상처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소서.
아멘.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그리스도님, 이 빛으로 저희 마음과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내소서.
이제 빛의 행렬이 시작됩니다. 빛을 맞이합시다. 파스카초와 함께 사제가 그리스도 우리의 빛이라 환호하면 신자들은 하느님 감사합니다를 노래로 응답하고 깊은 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우리의 빛. 그리스도 우리의 빛.
모두 파스카초에서 등겨주는 촛불을 밝히십시오.
약하여라 하늘나라 천사들 무리, 환호하여라 천상의 거룩한 영들아. 구원의 우렁찬 나팔소리 선포하여라 위대한 임금의 승리. 땅도 기뻐하여라 찬란한 광채 너를 비춘다. 영원하신 임금의 눈부신 광채로 이 세상의 온갖 어둠 모두 사라져버렸네. 기뻐하여라 어머님 교회, 부활하신 주님 빛이 가득한 교회, 백성의 드높은 찬양 노래 이 성당에서 울려 퍼진다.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주간 첫날 새벽 일찍이 그 여자들은 준비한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런데 그들이 보니 무덤에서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다. 여자들이 그 일로 당황하고 있는데 눈부시게 차려입은 남자 둘이 그들에게 나타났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으로 숙이자 두 남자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되살아나셨다.
바람 불듯이 그렇게 우리 인생은 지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허물어질 이 나약한 육신에 신비롭게도 나에게 남는 것은 영원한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우리의 작은 사랑입니다. 오늘 모두 이 구원의 생명력 풍부히 누리시고 또 이 어두운 세상 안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고귀한 삶의 역할을 충, 충실히 그렇게 누리면서 이 세상을 밝혀나가면서 사는 그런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합시다.
부활 달걀을 만들어 축성하려는 저희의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시어 이 달걀에 축복하소서. 달걀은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생명력이 담겨 있어 장차 새로운 생명이 태어날 것이기에 영생의 기원인 부활을 상징하나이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기억하고자 마련한 이 부활 달걀을 축복하시어 이 부활 달걀을 통하여 저희 모두가 영원한 생명과 영혼과 육신의 부활을 믿게 하시고 이 부활 달걀을 통하여 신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총을 풍부히 받아 언제나 정상것을 찾으며 애덕에 진보하게 하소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교우 여러분 가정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